전자레인지에 데운 음식, 진짜 괜찮을까? 매일 쓰는 이 기계가 사실 우리 몸에 보이지 않는 미세 입자를 집어넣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이건 단순한 괴담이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미국 네브래스카대 연구팀이 실험으로 확인한 사실입니다. 실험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플라스틱 용기에 물과 음식을 넣고 전자레인지로 삼 분간 가열했을 뿐이죠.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한 번 조리할 때마다 최대 사만 개의 미세 플라스틱 입자가 음식 속으로 녹아들었습니다. 이 입자들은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혈관을 타고 세포 속까지 들어갈 수 있는 크기, 바로 나노 플라스틱 수준이었습니다. 이 연구는 Environmental Science and Technology 이천이십삼 University of Nebraska 학술지에 실렸습니다. 그리고 유리, 도자기 용기로 같은 실험을 반복했을 때는 거의 검출되지 않았습니다. 즉, 문제는 전자파가 아니라 용기 재질이었던 거죠. 심지어 한국식품의약품안전처도 이천이십사 년 경고문에서 폴리프로필렌, PET 등 일부 플라스틱은 고온 가열 시 미세입자 이행 가능성이 있다라고 명시했습니다. 우리가 전자레인지 안전용기라 믿고 쓰던 그 플라스틱, 사실은 한 번 쓰고 버리는 용도로 설계된 경우가 많습니다. 전자레인지는 위험한 기계가 아닙니다. 문제는 우리가 무엇을 넣느냐입니다. 플라스틱 대신 유리, 내열 도자기, 내열 실리콘 용기를 쓰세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작은 선택이 당신의 세포를 지키는 방패가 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